산기도 가는 중이에요. 산기도 가는 중이에요. Y기업이 또 장난치면 이거 빙글빙글 돌리고 중간에 끌어버리고 별짓 다 할 거예요. 지켜보세요. 산기도 가는 중이에요. 아휴, 아휴, 들판이 전부 녹색이에요. 산기도 이제 많이 다리에 힘도 생기고 오늘은 지팡이도 안 짚고 가는 길이에요. 우리 염소가 내 지팡이 짚고 가는 것을 보고 그런지 염소 새끼 잘 놀다가 나만 지나가면 막 울어요. 아는 체를 해요. 깜지가, 염소 새끼가. 제 태어날 때 내가 탯줄을 잘라준 염소인데요. 지금 소리가 안 나죠? 염소 우는 소리 하나도 안 들리잖아요. 내가 가까이 가면은 100% 울어요. 아는 체 하는 거예요. 좀 이따 염소 새끼 있는데 지나가면요. 보세요. 100% 울어요. 나한테 다 자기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 거예요. 오늘은 우리 남편이 염소를 어디다 맸는지 모르겠어요. 요 아래 이렇게 고구마 심은 데가 그대로 장마철에 고구마 심은 데가 자라고 있네요. 감자는 캐고 양파, 마늘을 여기서 다 캐고 이제 고구마 심어놨어요. 아래 칡넝쿨이 많아가지고 요새 염소들이 칡넝쿨 사이에서 뜯어먹고 건초도 마른 풀도 먹고 생풀도 먹고 그러죠. 오늘은 염소가 하나도 안 보인 거 보니 뜨거우니까 딴 데다 맸나 봐요, 우리 남편이. 오늘은 오전에 산기도를 갔다 왔어야 되는데 정오가 돼버렸네요. 이거 봐요, 새끼가 또 나보고 이제 웃는 거 봐. 내 목소리 나니까 울죠. 깜지야, 깜지. 새끼가 날 보고 저렇게 울어요. 그늘에서 있으면서. 그래, 깜지, 깜지야, 엄마 간다.
저 덥다고 나무 뒤에 숨어서 날 보고 울어요. <laughs> 그래. 저 엉덩이만 보이죠? 더우니까 나무 풀숲에 숨어서 언제나 내가 지나가거나 또 기도 끝나고 갈 때는 또 울어요. 동물도 참 인간보다 낫다니까요. 아, 하늘에 뭉게구름. 뭉게구름이 이렇게 참 예쁘죠? 아, 저 바다 좀 봐요. 바다가 보이나 몰라. 저 섬이 있고 바다, 전봇대 있는 뒤로 바다예요. 바다 한가운데 섬이 앉아있죠. 아, 우리 염소장이에요. 여기. 지팡이를 안 가져왔더니 올라갈 때 좀 힘들겠네요. 오늘 처음으로 지팡이를 안 짚고 그냥 나와봤어요. 하나님께서 아프기 전처럼 건강하게 해주신다 했으니까. 고구마가 장마철에 우리 남편이 심어놓은 것들이 다 잘 자라고 있어요. 아, 이번에는 다 고구마고, 여기는 이제 얼마 전에 감자를 캔 자리예요. 감자 캔 빈자리에 저기 몇 그루는 아직 안 캔 게, 늦게 심은 건 안 캤어요. 다 고구마. 여기는 수박. 수박. 아, 너무 더워가지고. 너무 더워서 좀 앉았다가 기도 시작할게요. 아, 물을 좀 마시고. 아이고. 여기 올 때마다 갈증나고 온열병에 할까 봐서. 오늘은 우리 딸이 담궈 놓은 거 오디, 뽕나무에서 딴 오디를 이렇게 엑기스를 만들어서 이렇게 엄마 산기도 갈 때 먹으라고 이렇게 해놨어요. 이번에 올해 며칠 전에 딴 오디를 이렇게 설탕에 재가지고 꿀 재고 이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엄마가 기운 없을 때 이거 갈증 날 때 마시라고. 예, 몇 년 전부터 온열병이 생겼어요. 뜨거운 여름날 이렇게 밭일을 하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머리가 핑 돌고 이 과일 엑기스를 마시면 멀쩡해져요. 이제 산기도 하기 전에 먼저 이거 마시고.
산기도를 할 거예요. 저기 내 산기도 하는 저 모리아산이 보이네요. 우선 이렇게 먼저 마시고 시작할게요. 어디 물이. 아이고, 지금 달콤한 게 시원하고 좋네요. 기도 끝나고 마시게 또 절반 남겨놨어요. 기도 끝나고 또 마시게 진짜 좀 남겨놨죠. 오는 길에 항시 염소 새끼는 내가 지나가면은 어디서 나타났는지 울어요. 자기 있는 자리를 알려주고 숲에 숨어서 꼭 울어요. 그런데 아, 내가 지팡이 소리를 듣고 그러나, 그리고 지팡이를 그만두고 그냥 왔는데도 알아채고 또 울잖아요. 항시 그래요. 갈 때도 또 울 거예요. 아, 저기 앞에 나가서 주여 삼창하고 방언기도 끝내고, 예, 산기도 시작할 거예요. 오늘 갈 때 또 시작할게요.